여기 한 모녀가 전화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딸은 엄마에게 한국에 오라고 말하고 있으며 엄마는 죽어도 한국에 가지 않겠다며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 모녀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살고 있는 레아라고 합니다. 저는 제 조국인 프랑스를 사랑하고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지만 제 뿌리인 루마니아 또한 늘 가슴속에 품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루마니아에서 태어났지만 어머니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무척이나 어렸던 저를 데리고 프랑스로 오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겐 루마니아에 대한 기억은 없어요. 어머니는 루마니아의 독재자인 차우셰스쿠의 끔찍한 다자녀 정책으로 태어난 세대였고 아이를 낳지 않으면 살인적인 세금을 매긴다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처형까지 당하던 때라 어머니는 그야말로 강제로 태어나셨던 것입니다. 루마니아 정부는 아이를 네다섯 명 낳는 것을 강제시켰지만 넘쳐나는 아이를 감당할 사회적 경제적 인프라를 갖추고 있지 않아서 어머니를 비롯한 많은 어린이들이 버려졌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 루마니아는 의료체계도 제대로 갖추고 있지 않아서 사소한 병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치료도 못 받고 죽었다고 했습니다. 제 아버지도 그 희생양 중 하나였고 어머니는 그야말로 살기 위해 저를 데리고 프랑스로 도망쳐온 셈입니다. 이민자로서 어머니는 프랑스에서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정말 여자로서 모든 것을 포기한 채로 열심히 사셨고 저를 먹여 살리느라 잠도 거의 안 자고 늘 일만 하셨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일만 해오신 결과 저희는 작지만 집도 생겼고 엄마가 운영하시는 원단 가게는 이제 지역 내에서 유명해져서 돈도 꽤나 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어려웠던 시절을 잊지 못하시는지 여전히 뭐든지 병적으로 아끼시곤 합니다. 수도세가 아깝다며 집에서 화장실에 소변을 모아뒀다가 한 번에 물을 내리게 하시고 낮에는 불도 못 켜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집 앞 마트에서도 채소나 과일 등을 구매할 수 있지만 고작 일 유로를 아끼겠다고 왕복 한 시간이 넘는 대형마트에 가서 식자재를 구매해 오시죠. 저는 성실과 노력만으로 가난을 극복한 엄마가 존경스러우면서도 이제는 남부럽지 않게 잘 살게 되었음에도 아직까지도 병적으로 돈을 아끼는 엄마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러다 저는 친구의 부탁으로 한국에 가게 되었는데요. 친구는 케이팝의 열렬한 팬이었고 저는 그녀만큼의 열정적인 팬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케이팝을 꽤나 즐기고 있던 터라 같이 동행하게 되었죠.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한 한국은 왠지 모를 정감이 가서 그대로 눌러앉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일주일 후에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 버렸지만 저는 한국이 마음에 들어서 삼 주간 더 여행하기로 했거든요. 일단 저는 한국에 대해 더욱 알아보고 싶어서 한국의 역사와 관련한 박물관을 돌아봤는데요.
한국의 역사를 알게 되니 제가 왜 한국의 정체 모를 호감이 갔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보면 저희 엄마의 삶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한국은 지금이야 세계적인 선진국이자 그들의 문화 또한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지만 그들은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일본의 침략과 한국 전쟁을 거치며 엄청난 빈민국으로 전락했었거든요. 그러나 한국인들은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면서까지 국가와 가족을 위해 정말 잠도 안 자고 일만 했고 그들의 근면성실함은 결국 한국을 세계 최고의 부국으로 올려놓았죠. 그리고 이는 저희 엄마의 삶과 정말 비슷하더군요. 이런 한국의 역사를 알게 되니 저희 엄마도 자신이 살아온 삶과 비슷한 한국을 반드시 좋아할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늘 일만 하느라 해외여행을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기에 엄마가 꼭 한국을 경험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숙소에 돌아오자마자 엄마에게 연락을 했죠. 엄마는 처음에는 완강히 거절하더군요. 레아, 비행기 값이 얼마인 줄은 알고 말하는 거니? 차라리 한국 말고 프랑스의 니스 같은 곳을 가는 건 어떠니? 니스는 저렴하게 갈 수 있지만 몹시 아름다운 해변이 있단다. 하지만 저는 한국에 오라며 고집을 부렸고 저는 늘 엄마의 말을 잘 듣는 효녀였기 때문에 이런 제 고집에 엄마는 적잖이 당황을 하셨습니다. 결국 엄마는 마지못해 제 제안을 승낙하셨고 한국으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저가 항공을 타서 그런지 허리가 아파 죽겠다며 연신 허리를 부여잡으셨지만 첫 해외여행이라 그런지 은근히 설레하셨고 매번 실용적인 옷만을 추구하던 엄마였지만 이번 여행이 무척이나 기대되셨는지 한껏 꾸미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나 겉으로는 비행기 값이 비싸서 이번 달은 물만 먹고 살아야 한다며 툴툴대셨죠. 어쨌든 그런 엄마를 데리고 처음 갈 곳은 바로 아기자기한 카페였습니다. 엄마는 늘 카페는 비싸다며 무조건 집에서만 커피를 마시며 모임에 갈 때마다 집에서 커피를 받아서 종이컵에 담아서 가져가시곤 했는데 저는 그런 엄마에게 한국의 아기자기하고 예쁜 카페를 소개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카페로 향하던 와중 제 휴대폰 배터리가 다 닳아서 지도 앱에 미리 저장해뒀던 카페 이름을 확인하지 못하게 돼버렸습니다. 저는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해서 머리를 감싸쥐고 거리에서 우두커니 서 있었고 엄마는 그런 저를 보며 자신은 괜찮으니 다른 카페에 가자고 말씀하시더군요. 하지만 평생을 고생만 하신 엄마에게 꼭 그 카페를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근처를 지나가던 한국인 한 명이 머리를 쥐어뜯으며 절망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던 제게 와서 묻더군요. 무슨 문제라도 있으신가요? 저는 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고 그는 음, 이름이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그런데 말씀해주신 특징을 보니 대충 어딘지 알 것 같군요. 라고 말하며 자신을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엄마는 제게 프랑스어로 속삭이셨어요. 레아, 이 남자는 분명 돈을 원해서 우리를 데려다주는 걸 거야.
널린 게 카페인데 굳이 이 남성에게 수고비를 줘가면서까지 카페에 갈 필요가 있을까? 사실 프랑스에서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런 대가 없는 호의는 절대로 기대할 수 없고 이렇게 먼저 말을 걸며 도움을 주는 사람은 대부분 돈을 원해서 접근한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수고비를 지불해서라도 꼭 그 카페에 가고 싶었습니다. 엄마는 그 남자를 따라가는 내내 투덜대셨지만 저는 그런 엄마를 달랬습니다. 그래도 한국까지 왔는데 제대로 즐겨야죠. 그렇게 저희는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은 한국에서 좋은 시간 보내라고 말한 뒤 돈도 받지 않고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는 거 있죠? 이 남성은 정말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저희에게 호의를 베풀어 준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엄마도 이 남성의 행동에 적잖이 놀란 모양이셨고 한국인들은 정말 정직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시며 프랑스인들도 한국인들의 태도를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카페에서 엄마는 마치 아이가 된 것 같았습니다. 바쁜 삶을 살아가시느라 늘 무뚝뚝했던 엄마는 연신 카페의 전경을 사진 찍으시며 정말 아이처럼 좋아하셨거든요. 그런데 카페에 앉은 지 몇 분이나 지났을까요? 엄마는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시며 얼굴이 새파래지셨어요. 엄마는 괜찮다고 말씀하셨지만 목소리까지 떠시며 힘들어하셨죠. 제가 계속해서 무슨 일이냐고 묻자 엄마는 그제야 대답을 하셨습니다. 사실 아까부터 배가 너무 아프단다. 하지만 이곳에서 화장실 비용을 지불할 수는 없어. 충분히 아낄 수 있는 돈인데 화장실비 이유로 휴지 일 유로를 지불하면서까지 돈을 낭비할 수는? 레아, 내 휴대폰 충전도 카페 점원에게 맡기던데 엄마가 화장실에 간다면 우리는 커피값보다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해야만 할 거야. 사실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 공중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돈을 지불해야만 하고 휴지나 기타 비용은 별도로 또 지불해야 합니다. 시설도 무척이나 안 좋죠. 그리고 휴대폰 충전 서비스는 정말 기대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간 한국에서의 경험으로 한국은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죠. 엄마, 한국에서는 화장실이 무료예요. 그리고 휴지도 비치되어 있어서 따로 구매할 필요도 없어요. 엄마는 제 말을 믿지 않는 눈치였지만 너무나도 급하셨는지 곧바로 화장실로 향하더군요. 그리고 잠시 후 돌아오셔서 감탄을 하면서 말씀하셨죠. 한국은 공중화장실이 우리 집 화장실보다 더 깨끗하구나. 그런데 무료라니, 이 나라는 도대체 정체가 뭐야? 그렇게 저희는 카페에서 좋은 시간을 보낸 뒤 저녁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저는 제가 미리 알아봤던 가게로 엄마를 안내했고 가게에 들어간 엄마는 그야말로 기겁을 하시고 말았습니다. 킹크랩? 레아, 너 미쳤니? 당장 나와. 사실 저는 엄마가 킹크랩을 무척이나 좋아하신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다른 가게는 전부 눈길도 주지 않고 지나쳐도 킹크랩 가게만은 늘 뚫어져라 쳐다보시곤 했거든요.
하지만 유럽에서 킹크랩은 정말 미치도록 비싸기 때문에 함부로 먹을 수 없는 음식이었죠. 물론 킹크랩은 한국에서도 비싼 음식이지만 유럽에 비한다면 정말 저렴했기 때문에 저는 큰 마음을 먹고 엄마에게 대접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엄마, 일단 들어와요. 가격도 모르면서 왜 도망가는 거예요? 그렇게 마지못해 돌아오신 엄마는 연신 투덜대시면서도 옆 테이블에서 킹크랩을 먹고 있는 가족의 모습을 뚫어져라 쳐다보셨죠. 그리고 못 이기는 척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엄마는 메뉴판에 적혀있는 백 유로라는 가격을 보고 다시 한번 기겁을 하시더군요. 다리 하나에 백 유로라니. 레아, 이건 프랑스에서의 가격과 똑같잖니? 맞습니다. 유럽에서 킹크랩은 너무도 비싸서 다리 하나당 이 정도의 금액을 받죠. 하지만 한국은 거대한 킹크랩에 수십 가지 밑반찬이 나와도 백 유로 정도밖에 안 받는 기적과도 같은 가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곧이어 수십 가지 반찬이 나오자 엄마는 무척이나 당황하셨습니다. 레아, 이 반찬 먹지 마. 이런 비싸 보이는 음식이 무료일 리는 없고 한국도 프랑스처럼 먹은 음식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청구하는 구조인가 봐. 엄마, 한국에서는 이런 거 다 무료예요. 심지어 킹크랩도 다리만 주는 게 아닌 일 킬로그램이나 주는걸요? 그러나 짠순이 엄마는 믿지 않는 눈치셨죠. 하지만 엄마는 밑반찬으로 나온 각종 회나 콘치즈 요리 등을 맛보시더니 마음에 드셨는지 그릇들을 싹 비우셨어요. 그리고 대망의 킹크랩 요리가 나오자 엄마는 갑자기 말이 없어지셨죠. 그렇게나 호들갑을 떠시던 엄마는 조용히 킹크랩을 드시더니 이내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조용히 옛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제가 어렸을 때 엄마는 프랑스의 높은 집세와 물가를 버티기 위해 공장을 전전하시며 밤새도록 일하셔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도 힘든데 루마니아 출신이라는 이유로 엄마는 프랑스인들에게 갖은 핍박과 무시를 당해야만 했고 어린 저까지 돌봐야 해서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셨다고 해요. 그렇게 늘 일만 하던 어느 날 엄마는 연이은 추가 근무로 돈을 꽤나 많이 벌게 되셨고 큰맘 먹고 저를 데리고 킹크랩 식당에 가셨다고 했는데요. 엄마는 늘 킹크랩 식당을 지나치며 입맛만 다셔야 했는데 드디어 한번 먹어보나 싶어서 설레는 마음의 메뉴판을 확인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킹크랩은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나도 비쌌고 엄마는 결국 킹크랩 다리 두 개만 시켜서 저와 하나씩 나눠 먹어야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불친절한 프랑스 직원은 당시 불어가 능숙하지도 않고 남루한 행색을 했던 엄마를 깔보며 거지 취급을 했고 엄마는 매일같이 밤새도록 뼈 빠지게 일하는데 그저 루마니아 출신이라는 이유로 이런 차별을 받는 현실에 너무 슬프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 이후로 엄마는 반드시 부자가 되어서 딸인 저만큼은 절대로 무시당하지 않게끔 하려고 그때부터 돈을 악착같이 모았다고 하셨습니다. 즉, 엄마는 오로지 저를 위해 그렇게나 열심히 돈을 모으셨던 거였죠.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궁상맞게도 저희 모녀는 그렇게 식사 중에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고 말았어요. 식사를 마친 뒤 엄마는 킹크랩을 마음껏 먹어보는 게 평생 소원이었는데 자신의 소원을 이루게 해줘서 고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저는 엄마에게 제가 방문했던 한국사 박물관을 소개해드렸어요. 엄마는 한국의 역사를 유심히 보시더니 마치 자신의 인생 같다며 눈물을 보이셨어요. 한국이 이렇게 최빈국에서 최고로 발전했듯이 엄마도 원단 가게를 열심히 운영해서 한국만큼 더욱 성공해보겠다고 말씀하셨죠. 저희 모녀는 지금 프랑스로 다시 돌아온 상태입니다. 한국에 다녀오신 엄마는 마음의 짐을 조금 덜게 되셨는지 예전만큼 병적으로 돈을 아끼진 않으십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제게 한국에 다시 갈 일 없냐고 묻기까지 하시는데요. 아마 엄마도 한국이 무척이나 마음에 드셨던 모양입니다. 이건 비밀이지만 저는 다음에 있을 엄마의 생신날 선물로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매해서 엄마와 함께 배 터지게 킹크랩을 먹고 올 예정이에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족 우리의 젊음을 헌신하신 어머니를 둔 프랑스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